자, 13번 지수함수죠. <clears throat> 로그 a의 x가 있고 로그 4a의 x가 있는데 이게 y는 1과 만나는 점을 각각 a, b, y는 마이너스 1과 만나는 점을 각각 c, d라고 하재요. 자, 그러면 자, 로그 a의 x의 그래프를 살펴보면 원래 로그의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는 a가 1보다 클 때예요. 근데 지금은 a가 조건상 1보다 작죠? 그러면 이런 그래프가 나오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런 그래프가 나오게 될 겁니다. 이게 로그 a의 x 이렇게 될 테고, 4a는 여기다 4배를 해보면 1에서 4 사이가 되니까 1보다 크죠? a가 1보다 크니까 얘는 이런 그래프가 나오게 되겠네요. 자, 로그 4a의 x. 자, a랑 4a랑 둘이 솔직히 차이를 둘 필요성이 그다지 없어가지고 그냥 비슷한 모양으로 그렸어요. 자, 여기가 1이라 그러고, 자, 여기가 마이너스 1이라고 해봅시다. 그럼 만나는 점이 A, B. 자, 로그 a의 x와 만나는 점이니까 여기가 C가 되겠고 여기가 D가 되겠네요. <clears throat> 자, 그럼 A, B, C, D 좌표를 한번 써볼까요? A 좌표는 여기다 뭘 넣으면 1이 되겠어요? 자, A, 1이 되겠고, B 좌표는 4A, 1이 될 거예요. C 좌표는 A분의 1, 마이너스 1이 될 테고요. D 좌표는 4a분의 1, 마이너스 1이 될 거예요. 자, 그럼 기역, 니은, 디귿을 한번 살펴봅시다. 자, 기역을 보면 기역에 A, B를 1대 4로 외분해달래. 외분하는 점을 구하자. 이게 0,1이 맞는지 알아봐 달래요. 그러면 1대 4 외분이면 외분은 1, 4, 마이너스 1, 4, 마이너스, 콤마 1, 4, 1, 4 이렇게 해놓고, 자, x2 여기에 4a, 여기에 x1, 자, 이렇게 써주고 여기에 y2, y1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자, 이게 외분점이 나오는데 4a, 4a 똑같으니까 0이 나오고요. 이거는 1-4, 1-4 똑같이 나오니까 1이 나오죠. 그래서 얘는 참. 자, 기역이 참인 걸 알았어요. 그러면 니은을 구해봅시다. 니은. 만약 직사각형이면 A가 2분의 1이다. 이게 참인지 알아봐 달래요. 그러면 직사각형이면 여기에서 이 그림에서 x좌표가 같아야겠죠. y좌표에 어차피 똑같으니까 얘가 수직으로 내려올 수 있게 하려면 그럼 A와 D의 좌표가 같아야 돼요. 그럼 A가 4a분의 1이 돼야 합니다. B와 C의 좌표가 같아야 됩니다. 그럼 4a가 a분의 1이 돼야 합니다. 어차피 똑같이 나와요. 그죠? 4a제곱은 1이라고 똑같이 나오게 되죠. 그럼 a제곱이 4분의 1이니까 a는 풀마 2분의 1이겠지만 아까 a는 4분의 1과 1 사이에 있으므로 2분의 1이 되겠네요. 그러면 이것과 같으니까 참. 자, 디귿 A, B, C, D면 2분의 1, A, 1이다. 얘가 참인지 알아봐 달래요. 자, 그러면 얘는 3A, AB 길이는 요거에서 요거 뺀 거니까 3A, 그리고 CD의 길이, CD의 길이는 어차피 Y좌표 같으니까 C가 이쪽에 있으니까 A분의 1에서 4A분의 1을 빼면 되겠죠? 그러면 이거는 4A분의 4 하니까 4A분의 3이 될 테고, 자, 약분해주고 곱해버리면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 그럼 a제곱이 4분의 1이 나올 테니까 a제곱은 4분의 1이면 2분의 1과 마이너스 2분의 1 사이일 테고, 원래 있던 조건과 합쳐졌을 때 4분의 1부터 a는 2분의 1 사이다 이렇게 나오니까 이것과 서로 같지 않죠? 거짓. 그래서 답은 기역과 니은이 되겠네요.